강원도 내 8개 시군 산간 지역에는 올가을 들어 처음으로 한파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. 오늘 아침 영서 지역의 기온은 대부분 영하권으로 떨어졌으며 내일 아침은 더 추워질 것으로 예보됐습니다. 백승호 기자입니다.
갑자기 영하로 뚝 떨어진 기온. 새벽 장사에 나선 상인들이 모닥불 곁에서 굳은 몸을 녹여냅니다. 찬 공기에 무와 부추 등이 얼어버릴까 담요로 덮고 애지중지. 생선 장수는 뜨거운 물에 연신 손을 녹이고 생선을 다듬지만 갑자기 몰아친 한파에 손님은 확 줄었습니다.
토요일, 일요일은 그래도 추워도 나오는데 평일은 좀 한가해요.
그럼 장사에 좀 지장도 좀 있으시고.
예. 그래서 겨울이 걱정이에요. <laughs>
옷을 두세 겹 껴입어도 콧물이 절로 나오는 추위입니다. 시민들은 모자와 마스크, 장갑을 낀 채 종종 걸음을 걸었습니다.
막 으슬으슬 쳐가지고 그래서 막 네, 많이 입었죠.
옷도 많이 껴입으셨어요? 몇 겹이나 좀 입으셨어요?
지금 한 3겹 정도 입었어요.
수확이 코앞인 배추밭엔 하얀 서리가 내려앉았습니다. 얼어버린 배춧잎을 손으로 만지자마자 바스락거리며 부서집니다. 오늘 춘천의 최저기온은 영하 4도, 어제보다 6도 이상 낮았습니다. 홍천과 인제, 양구 등 도내 8개 시군 산간에는 올가을 첫 한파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. 지난해 첫 한파주의보는 12월 말쯤에 내려졌습니다. 올해 한파주의보가 두 달가량 빨라진 겁니다. 기상청은 북쪽에서 내려온 한기가 초겨울 추위를 불러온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내일 아침은 오늘보다 조금 더 추워 철원 영하 7도, 춘천 영하 5도, 홍천 영하 4도가 예상됩니다. 기상청은 모레인 목요일쯤 추위가 누그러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백수호입니다.